나를 사랑한다고 해줘. Don't leave me alone, baby. Just stay for the night, baby, yeah. 날 떠나지 않겠다고 말해줘. Tell me your love again. Come back to me again. Tell me your love again. Come back to me again, yeah. 돌려놓을래 전부 난 제자리고 I still love you. 너가 채워주던 내 모든 것들이 떠 있어 마치 balloon. 그 기억들로 가득해 전부. 여전히 나는 그대로인데 난 이해가 안 돼. 마음으로는 왜 날 사랑한다 해놓고 너 도망치려 해. 우리 사랑의 race 끝날 수 없게 back. 지금 돌아서면 다시 돌아갈 수 없다고 해. 다시 한번 내게 말해줘. 나를 사랑한다고 해줘. Don't leave me alone, baby. Just stay for the night, baby, yeah. 날 떠나지 않겠다고 말해줘. Tell me your love again. Come back to me again. Ooh, yeah. Tell me your love again. Come back to me again. Ooh, yeah.
에리들 Merry Christmas! 우리 에리들 소원 빌자.
우리 내년에는, 아, 왜 이렇게 커? 우리 내년에는 더 많이 많이 만나고 재밌게 놀 수 있게 우리 소원 빌자. 나 오늘 이거 하려고 했었거든. 근데 집에 불 붙이는 게 없어가지고 가스레인지로 불 켜고 왔어요. 아직 연말은 아니지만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내년에는 우리 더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듭시다. 알겠죠? 우리 에리들도 혼자 있으니까 이렇게 나랑 같이 파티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나도 이제 어디 안 갈 테니까요. 우리 에리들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이제 여러 가지가 우리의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할지언정 우리는 꿋꿋이 서로와 함께 든든하게 의지하면서 같이 걸어갑시다. 에리들 다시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우리 EXO-L 사랑합니다. We are EXO! 자, 손. 자, 하나, 둘, 셋 하면 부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사랑하자. 거부할 수 없는 나니까. Yeah. 조초랑 케이크지만 그래도 카스테라예요.
우리 에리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야 돼요. 알겠죠? 가족들이랑 친구들이랑 행복한 시간 보내고, 저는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이 케이크를 먹지 못해요. 아쉽지만 아무튼 <clears throat> 빨리 베스트 컨디션으로 내년을 맞이하고 내년엔 더 재밌는 일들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여러분들 많이 사랑하는 거는 변치 않고 전보다 소홀해진 느낌을 느낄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진짜 많이 바빠요. 제가 바쁘고 바쁜 와중에도 잠깐이라도 소통할 수 있지 않아? <tsk> 맞아요. 사실 요즘에 너무 많이 피곤한 상태여가지고 잠깐 짬내면 갈 수 있지만 미팅도 많아지고 핸드폰을 들여다볼 시간도 많이 적어지는 상태여서 제가 조금 이동하거나 그럴 때 앞으로 소통 더 많이 올 테니까 너무 멀어졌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년에 더 다양한 모습들로 여러분들 찾아갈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 <clears throat> 모두 다 너무 많이 사랑해요, 에리들. 다들 건강하고 요즘 독감 유행하니까 독감 조심하고 크리스마스 진짜 행복하게 저랑 시작했으니까 오늘 하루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행복한 시간 꼭 보냈으면 좋겠어요. 사진도 많이 찍고. 저도 내일 낮에 부천을 갈지 안 갈지 아직 잘 모르겠지만 가게 되면 몽룡이 사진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안 가면 여러분들한테 버블도 올리고 그럴 테니까 오늘 일하신 분들은 너무 고생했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길 바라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clears throat> 안녕, 에리들.